자, 위에 권성동, 아, 권영세, 권성동이 아니라 권영세 용산 국회의원이죠. 지금 중, 중국 대사, 주, 주미, 예, 주, 주한 중국 대사도 했고, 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까지 했지요. 예. 근데 뭐야, 대통령 선거에서 김문수하고 한덕수하고 바꿔치기 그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아주 나락으로 떨어졌던 사람이 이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권성동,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절친이지요. 아주 절친한 친구, 나이도 같고 경자생. 예. 자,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릴 정도의 권세가 있다가 올해부터 지금 깨갱이에요. 아주 납작 엎드려 있어. 왜? 잘못하면 지금 들어가요. 여기는 지금 뭐 거의 입권 일 순위예요. 통일교에서 뇌물 받은 게 지금 아주 일파만파예요. 지금 현재. 예. 그 녹취록까지 있어가지고. 예. 자, 여기 봅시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가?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가? 기해정묘, 계축, 어, 무오. 자, 관이 끝내주지요. 관이 하나, 둘, 세 개가 제왕지 위에 있고 재관이 튼튼해요. 이러니까 뭐야? 완전히 뭐 그, 어? 어, 강북 용산에서도 몇 선, 뭐 사선, 오선까지예요. 그 다음에 권성동이도 정화일주에 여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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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이죠. 정관이고 편관이고 다 있어. 이게 자진합수도 되고 해자방국도 되니까 여기도 가, 강원도 강릉 쪽 그쪽에서 오선 의원이에요. 예. 원내대표도 하고 아주 쌍권총, 쌍권총에서 대한민국에 나는 새도 떨어뜨리던 사람이 올해는 완전히 추락했어. 완전히 추락이에요. 격을 봅시다. 권영세 이분은 무슨 격이에요? 투간 못했지요. 그럼 월지가 격이다. 식신격이에요. 식신격이야. 월 자체가 격이니까 식신격이에요. 그럼 뭐가 용신이에요? 식신격은 뭐가 용신일까? 월지가 식신이면 뭐가 용신이에요?
재, 재가 재가 용신입니다. 재, 재가 용신입니다.
그건 격국용신이지.
아,
월지가 식신상관이면 신약이지. 그럼 뭐가 용신이야? 신약이면 인성 비법 중에 인성이 용신이지.
인성 인성이 인성. 예.
인성이 용신이야. 예. 인성이 없지요. 인성이 없어. 용신이 없어. 근데 사십팔 세부터 용신운이에요. 예, 용신은. 그 다음에 이 사주가 왜 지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느냐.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재생살, 재, 재물재자에 생, 죽일 살자, 재생살, 돈을 탐하다가 살, 살이 뻗친다. 자, 을사년이 되면 이게 재고 이게 살입니다. 재생살이지요. 이것도 요게 재고 요게 편관살이에요. 재생살, 재생살인데 올해 사화가 왔어. 이렇게 되면 사후방국이 돼서 편재, 이 재는 편재를 말해요. 재생살에. 살은 편관을 말해요. 그러니까 정재나 정관은 살을 끼치, 끼치지 않는다. 정재나 정관은. 근데 편재가 편관 옆에 있으면 이게 이제 문제가 돼요. 재를 탐하다가 이게 살 뻗친다. 재생살, 재생살. 여러 가지 문제가 와요. 이렇게 이제 사주에서 재생살을 잘 봐야 돼요. 편재, 편관이 붙어있는 사람은 여자고 남자고 편재, 편관이 붙어있는 사람은 재가 오면 여지없이 딴 생각을 해. 예. 이걸 불법으로 헬라래. 대통령도 김문수에서 한덕수리 서로서 바꿔치기를 헬라래. 이 무모한 일이에요. 예, 대단한 일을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지금 대운이, 지금 대운이 신유대운. 하늘과 땅이 편인이에요. 편인. 근데 월지가 식신이야. 월지가 식신이야. 식신과 편인과의 관계를 뭐라래요?
편인도식.
편인도식이라고 하지요. 편인도식, 천간지지가 강력하게 와가지고 이 식신, 이 식신은 생재되고 다 끌어들이는데 이걸 지금 둔하게 만들어. 이거 묘유충을 하면서 지금 이 식신이 꺼져가요. 예. 그래서 도식이 되면은 내 힘이 없어. 아무것도 못해요. 도식이 되면은 떼거리 날라가고 들어오던 돈도 재생살은 잘못하면 감옥 가는 거고, 감옥 가는 거고, 편인 도식은 떼거리도 없이 다 날라가요. 예. 내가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게 편인 도식이에요. 편인이 식신을 예, 한다라는 건 잘못하면은 숟가락 놓는 거, 어른들 같은 게, 노인들 같은 게 이때 죽는 거야. 편인 도식운의 사망이에요. 편인 도식이. 예. 그러니까 뭐야? 그렇게 잘 나가다가, 예, 작년까지만 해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하면서 아주 날랐지, 날랐어. 예. 하늘 찌릿해다가 지금은 아주 납작 엎드려 있지. 예. 여기보다 더 문제가 아래예요. 아래. 아래. 자, 아래는 무슨 격이에요? 아래는 격 찾기가 이건 무슨 격일까? 성동이.
윤석열 전 대통령 대통령 됐을 때 절친이니까 여기는 뭐 일급 친구예요. 둘도 없는 친구야. 예, 이십, 삼십 년부터 절친이지. 같은 검사했으니까. 나이도 똑같아요. 나이도 똑같고 비슷해요. 여기는 경자생이고 윤석열 대통령도 경자생이고 여기는 경진이 있고 윤석열 대통령은 여기가 경진이 있어요. 거의 사주가 비슷해. 그런데 이 사주가 문제가 뭐냐? 요게 밑에 있는 게 요게 정관이고 이 진토는 뭐예요? 정화일간의 진토 화생토니까 이거 뭐예요?
상관입니다.
상관 정관이 월 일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거 환장하는 거예요. 상관 정관. 지금 대운이 정관운이에요. 지금 대운이. 굉장히 조심해야 돼. 거의 잘못하면 올해 감옥 들어가요. 예, 올해 특검 조사에 받는다고. 예, 통일교에서 그 받았던 그 뭐 일억, 일억이니 몇 억이니 그, 그 기록도 있고 녹음 녹취도 있고. 이게 지금 올해 을사년이에요. 사해충을 하고 있는데 올해 을사가 또 왔어. 충을 일지하고 해요. 일지하고 충을 하면 일지충. 이건 백 퍼센트 부정. 일지충, 앉은 자리, 좌하충, 앉은 자리 충은 좋은 게 하나도 없다. 다른 데는 괜찮아요. 월지충이면 이사도 가고 연지충이면 뭐 조상의 땅도 도로가 나고 시지충은 뭐 조금 뭐 자식 때문에 걱정인데 일지충은 너무 안 좋다. 상관 정관을 하고 있는데 또 상관 정관의 사해충에 사해충에 난리부르스가 난다. 난리부르스가 아, 지금 예, 나고 있다. 예. 그런데 여기는 일간 옆에 재가 있어요. 일간 옆에 재가. 금 두 개, 화 두 개를 금화교역이라 해요. 금화교역. 쇳덩어리를 열로 가열하면 저절로 동전이 돼요. 돈이 돼요. 금화교역이라는 것은. 이 사람 부자예요. 예. 근데 일간 옆에 이렇게 재가 이렇게 있으면 뇌물을 주면은 바로 받아먹어요. 여기 관이 있는 사람은 잘 안 받아먹어요. 재가 있는 사람은 예, 뭐 이런 걸 하면서 주지 뭐 이렇게 뭐 이런 걸 뭐 하면서 이게 바로 이 정재, 이 재가 이제 위에 뜨게 되면 여기 관이 뜨면 안 그런데 예.
그래서 지금 오래 왔지요. 오선 국회의원 하면서 뭐 원내대표도 하고 법사위원장, 노른자위 다 거쳤어요. 그 이유는 뭐냐? 상관정관이 되지만 상관생재도 돼. 상관생재. 그 다음에 관이 자진합수 해자방국에서 관이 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넘어갔어 위기를. 예. 이제 지금 여기까지 이제 거의 이번에는 못 넘어가요. 이제는 끝장난 거야. 예. 지금이 마지막이다. 네. 호시절 다 갖고. 예. 왜? 월지가 진인데 해수가 오면 상관정관도 상관정관인데 축축행기 축축 축축행기 이제 오면 이제 이건 끝난 거예요. 예. 빨리 정리하고 그냥 은퇴, 정계 은퇴하고 강릉에 가가지고 어? 농사를 짓던가. 예. 아니면 역학배우로 군포로 오면 돼. 군포로 딱 둘이 손잡고 쌍벌이 딱 여기 교실에 들어오면 돼. 대환영이지. 대환영이야. 이거 배우는 게 최고예요. 이 사람들은. 목숨 살리는 거야. 자기 목숨. 예. 거기 여의도에 얼씬얼씬 거리봐야 이게 잘못하면 수갑차. 수갑차래. 공부하면 안 건드려요. 대자연은 공부하는 사람은 아무리 죄인이라도 공부하고 있으면 대자연에서 하나님이 용서를 해. 예. 그러니까 이 교실에 왔다 간 사람은 감옥을 안 가. 누구도 안 가요. 공부하는 사람은 감옥을 안 가. 예. 왜? 내가 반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 공부를 해야 감옥을 안 가.
그러면 격은 무슨 격으로 봐야 돼?
잡격이에요. 잡격. 진중을목이 떴는데 편인이 고립돼가 너무 약해. 뿌리는 있는데 목생화 목생화 약해니까 진중을목은 떴는데 격으로 잡기가 좀 껄쩍지근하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격으로 잡는데 이게 이제 상관인데 상관격으로 잡으려고 보니까 이게 이제 자진합수라든가 어, 또 뭐 나무가 오면 인묘진이라든가 일로 가고 아니면 관도 강하니까 또 편관격으로도 볼 수가 있고 편관격, 상관격, 편인격, 잡격이에요. 그러니까 검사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 법사위원장도 하고 이것저것. 그 다음에 카지노. 그 강원도 카지노의 취업 무슨 비리 때문에 또 한참 시끄러웠어. 몇 년간. 왜? 상관정관이 월일에 있으면 예, 끊이질 않아. 그런 잡음이 예, 평생 살면서 고질이야. 평생 살면서. 뇌물비리, 취업비리, 이번에는 통일교 비리. 예? 통일교 거기 가서 절도 하고 그랬대잖아. 거기 많은 사람 증언이 나와. 한 일억씩 주면 절 한번 하고 나와야지. 예, 그것도 다 현금이니까. 예. 통일교 요번에 압수수색하니까 현금이 수백억이 있더래요. 그 창고에. 수백억 현금이. 완전히 꽉 차가지고. 예. 어마어마하게 들어있는 거예요. 그 통일교 가면. 예. 다 현금으로 이제 오면 이제 일억씩 주니까 선물로. 예.
그래서 본인들이 좀 사주를 공부해서 이 운을 알면은 참 비켜갈 텐데 안타까워요. 감옥 다 들어가가지고 이제 후회한다고. 예. 오전 강의도 살벌한 강의를 많이 했는데 오후도 거의 이거 매우 살벌한 강의예요. 재생살이라든가. 예. 하나 더 합니다.
아, 그럼 선생님 용신은 뭐로 잡는 게?